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선생님이 배부해 준 Listening Worksheet No.3, 3번 듣기 학습지 하고요. 그 다음에 교과서는 앞에 화면과 같이 146페이지 Communication Task 어, 펴놓기 바랍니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교과서 146페이지 Communication Task와 학습지, 듣기 학습지 3번 학습지 준비해 주세요. 자, 오늘의 학습 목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듣기 1차 시, 2차 시하고 같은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는 걱정 표현하는 말을 듣고 말할 수 있다. 한번 여러분들 학습지에 필기해 보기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강조하는 표현을 듣고 말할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커뮤니케이션 아, 테스트 하기 전에 new words or new expressions 우리가 같이 커버하면서 이번 단원의 학습을 준비하겠습니다 remove 하면은 제거하다 뜻입니다 number two, eco-friendly 하면은 여러분들 echo라는 단어가 앞에 들어가면은 환경과 관련된 영어 단어의 접도어입니다 friendly 하면은 이제 어 친한 또는 다정한 등등의 뜻이라서 친환경적인 이런 형용사형입니다. second hand 하면은 여러분들 형용사형으로서 중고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I bought a second car 하면은 second hand car 하면은 나는 중고차를 샀다 라는 뜻이 됩니다. package 하면 여러분 뭘까요? 포장이라는 명사형도 되고요. 포장하다 동사도 됩니다. Number 5. Pay attention to 하면은 어디 어디에 주목하다, 어디 어디에 집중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 effort 하면은 노력입니다. Number 7. Unnecessary 하면은 불필요한 이런 뜻입니다. Necessary 하면은 필요한이고요. 앞에 on이라는 접도를 붙여서 unnecessary 하면은 불필요한 뜻이 됩니다. Number 8. Packing 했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들, 패킹 하면은, 일종의 이제 포장을 말합니다. 포장. 그 다음, laundry 하면은, 빨래 또는 세탁. 네, 세탁을 말할 때, laundry 합니다. laundry. do laundry 하면은, 세탁을 하다, 빨래를 하다, 뜻이 됩니다. 탭 하면은, 여기서는 탭, 다양한 뜻이 있는데, 이때의 탭은, 수도꼭지를 말합니다. number 11, appliance 하면은, 일종의 가전제품 종류를 말합니다. n u 12. Energy efficient. Energy 하면 efficient 하면은 효율적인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energy efficient 하면은 에너지 효율성이 높은 이라는 형용사형의 뜻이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정리되었습니까? 그러면 어 146페이지 한번 펴봅시다. 146페이지는 커뮤니케이션 테스크인데요. 여러분들, 우리가 원격 수업인 관계로 우리가 그룹 워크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스텝 1과 스텝 2의 활동을 오늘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 요것은 팔과는 여러분, 단원의 제목과 같이 green life, green earth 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가 환경과 관련된 그런 소재들을 다루게 되는데, 오늘도 여러분, 스텝 1의 이제, 어, 듣기 내용에서 알수 있다시피 걱정 표현하기 강조하는 표현이 어떤 상황에서 제시되고 있는지 한번 스텝 2까지 단계를 들으면서 우리가 이제 스텝 2에서는 실제로 대화문을 따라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First, step 1. Listen to the news and fill in the blanks. 뉴스가 나옵니다. 뉴스를 듣고 빈칸을 채워 봅시다. October 10th. 자, 몇월 며칠의 기사인가요? October 10th. 10월 10일의 기사입니다. Living a life without blank, without 뭐뭐 없이 뜻입니다. 무언 무엇이 없이 어떤 삶을 사는 것이라는 제목입니다. An Australian family became worried about the danger of plastic to the environment after watching a blank about it. 여러분들 요 문장에서 우리가 배웠던 무슨 표현이 나오나요? Worried about 표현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비동사가 아니라 비컴 동사를 썼죠. 유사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인 문장의 뜻은 어떤 오스트레일리언, 오스트리언 패밀리 했죠. 어, 우리 책에서 이제 오스트리안 패밀리, 어떤 한 오스트리아의 어, 한 가족이 걱정이 되었다는 거죠. 무엇에 대해서, the danger of plastic, 자, 플라스틱의 d a n 위험성에 대하여 to the environment, 어디에 위험을 줍니까? 네, 환경에 위험을 주죠. After watching a blank, 무엇을 보고 난 뒤에 They decided to live without it. 그들은 그것이 없이 살기로 결정했어요. 결심했어요. They removed all plastic items from their home. 그들은 removed, 아까 나왔죠. 제거하다 없앴습니다. All plastic items for, from their home. 그들의 집에서 모든 플라스틱 제품을 없애버렸습니다. Also they used eco-friendly items. 또한 그들은 eco-friendly items 친환경적인 제품을 used 사용했습니다. And they bought blank products. 그리고 그들은 요로 요러 요러한 프로덕트, 물건들을 샀습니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 빈칸에 들어갈 말이 무엇일까? 잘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대충 전체적인 흐름을 미리 우리가 읽어보았고 Listen and fill in the blanks. 듣고 한번 빈칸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46페이지 스텝 1. 자, 뉴스를 잘 듣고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Listen and fill in the blanks. Is it possible to live a modern life without plastic? Members of one Austrian family became worried about the dangers of plastic to the environment after watching a documentary about it. They decided to live without plastic because they think it is important to do something for the environment. First, the family tried to remove all plastic items from their home. Their next step was to find eco friendly items like wooden spoons and products packaged in paper or glass. The family also tried to buy second-hand products. Neighbors are paying attention to the family's effort to live a plastic-free life. Kate Anderson, BNS 자, BNS라고 하는 방송국의 Kate Anderson이라는 기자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뉴스였는데 어, Living a life without blank, 무엇이 없이 사는 삶이라고 얘기했을까요? 우리가 미리 blank 없이도 내용을 읽어봤을 때참추측 가능했죠. 추측이 가능했습니다. 무엇이 없이 플라스틱 자 제목인지라 이와 같이 p 를 대문자로 써 주었습니다 플라스틱 없이 살기라고 했는데 무엇을 보고 난 뒤에 걱정을 했다 했을까요 After watching a 긴 단어 여러분 TV에서 사실을 이렇게 소개하면서 여러분들 우리에게 정보를 제공해 주는 일종의 어떤 분야입니까 다큐멘터리라고 이야기했죠 After watching a documentary about it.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 기사의 마지막 부분에 그들은 이제 Eco-Friendly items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떤 제품을 샀다고 했습니까? Yes, Second Hand. Second Hand 뭐였죠? 중고 제품을 샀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답이 맞는가 한번 확인해 볼까요? very good. 잘 들었습니다. Now let's uh, check the script. 이제 우리가 스크립트를 디테일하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읽으면서 우리가 이제 이요 어, 기사를 들으면서 해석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Listen again. Is it possible to live a modern life? 아, 끊기네요. Sorry. 자, 그러면 If without plastic, Members of one Is it possible to live a modern life without plastic? Members of one Austrian family became worried about the dangers of plastic to the environment after watching a documentary about it. They decided to live without plastic because they think it is important to do something for the environment. First, the family tried to remove all plastic items from their home. their next step was to was to find eco-friendly items like wooden spoons and products packaged in paper or glass. The family also tried to buy second-hand products. Neighbors are paying attention to the family's effort to live a plastic-free life. Kate Anderson, b n s 자 한번 볼까요? 꼼꼼하게 살펴봅시다. 자, is it possible to 하면은. 뭐, 뭐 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묻는 건데, 요때 i 은 가주어입니다. 가주어 i 밑줄 치고 적어 볼까요? 그러면 to live a modern life without plastic. 요것이 바로 진주어 구문입니다. 요것은 다음 시간에 가주어 i 진주어, 투부정사 구문과 어, 문법 설명과 연관이 되고 있는데, 미리 지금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투부정사 요것이 진짜 주어가 되어서 뭐, 뭐 하는 것이 possible 가능합니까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럼 이 진짜 주어 구문을 보니까 plastic 없이 without 이렇게 이제 without을 해서 가니까 그죠? plastic 없이 modern life다 그죠? 현대의 modern 하면 현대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plastic 없이 현대의 삶을 사는 게 possible 가능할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Members of one Austrian family 이것이 주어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자, 주어를 체크해 볼까요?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자, members of one Austrian family 했죠. 자, 한 오스트리아의 가족의 이제 한 오스트리아 가족의 members 했단 말이야. 가족의 members 하니까 이제 요거를 멤버들은 해도 되고 이거 우리말로 뭐라 할까요? 구성원들은 하면 되겠죠. became worried about. 밑줄 칠까요? Be worried a b o u t 과 유사한 표현입니다. 뭐 뭐에 대해서 걱정했습니다. 자 무엇에 대해서? The dangers of plastic to the environment. 자 플라스틱의 위험성이다, 그죠? 누구에게 끼치는? 환경에 끼치는. 자 그런데 after watching a documentary about it 했다 그죠? 무엇을 보고? 자 documentary를 보고 하면 되겠죠. 다큐멘터리를 보고 플라스틱이 어디에 미치는 환경에 미치는 dangers 위험성에 대해 become worried about 뭐에 대해 뭐 하기 시작 뭐 하게 되었습니다 걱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They decided to leave. 그래서 자그 members 구성원들은 decided to 부정사 뭐하기로 뭐 결심했다 뜻이 되는데 without plastic 뭐 없이 플라스틱 없이 살기로 decided 뭐 했는데 결심했는데 because 왜냐하면 자 여기 문장 이렇게 끊긴다고 본다면 because 왜냐하면 they think it is important to do something for the environment 여기서 뭐가 나옵니까 강조하는 표현이 나왔죠 It is important. 이것은 여러분 나중에 가주어이, 투부정사, 진짜주어, 구문, 문법설명과 연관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냐하면, 그들은 뭐뭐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뭐라고 생각했냐면은, uh, for the environment. 무엇을 위해서? 환경을 위해서 do something. 뭔가를 하는 것이 important. 뭐하다? 중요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문장은 바로 뭐하기 강조하기 표현의 문장이었죠. 기억납니까 자, 이두 가지 표현을 반드시 언더라인하고 이와 같이 선생님처럼 색칠을 하면서 중요한 표현을 체크해 보세요. 자, 그러면 뭔가 환경을 위해서 어떤 것이라 는 것이 좋을까 기자가 이제 first 첫 번째부터 이야기를 해 줍니다. The family tried to remove 그 가족은 뭘 하려고 노력했어요. 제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없애려고 노력했습니다. All plastic items, 모든 플라스틱 물건들 from their home, 그들의 집에서. 그래서 첫 번째 그 가족은 집에서 모든 플라스틱 물건들을 remove 뭐하려고 없애려고 노력했습니다. 이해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Their next step was to find. 그들의 다음 단계는 was 뭐였습니까? To find, 찾는 것이었죠. 이때 두부 정사가 보호로 쓰였는데 Eco-friendly items, 친환경적인 items, 물건들 Like, 이때 like는 예를 들면 뭐뭐, 뭐뭐처럼 이런 뜻인데 Wooden spoons, 나무로 된 spoons, 숟가락들 And products, 물건들인데 Packaged in paper, packaged in 하면은 어디 어디에 포장되어 있는, 이것이 바로 명사를 수식하는 과거 분사로 쓰였죠. 딴 색깔로 체크해 볼까요? 페이퍼, 자, 종이나 아니면 or glass, 유리에 뭐 된, 포장된 물건들. 그죠? 자, 그래서 물건들과 같은 그런 친환경적인 물건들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다음 단계는, 자, 해석을 해 볼까요? 그러면, 나무, 뭐라고 할까요? 나무 숟가락과 하면 되겠죠. 또는 나무 스푼과. 나무 숟가락과 종이나 유리로 자, 뭐든 종이나 유리로 포장된 패키지드 명사를 수식하는 과거분사 개념 나왔죠. 포장된 물품과 같은 자, 어떤 물건 에코프렌들리 물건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자, 친환경. 친환경적 물건들을 자 뭐하는 것이었습니까? To find 하는 것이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칸을 줄이면은 선생님도 필기하고 여러분도 필기되고 있죠. 자 물건들을 to find 뭐하는 것이었습니다. 찾는 것이었습니다. The family also try to buy second-hand products. 그 가족은 또한 세컨드 핸드 프로덕트 중고 물품을 사려고 트라이드 뭐 했어요? 노력했습니다. Neighbors are paying attention to the family's effort to live a plastic free life. Neighbors. 자, 그 이웃들은 그 오스트리아 가족의 이웃들은 pay attention to 아까 나왔죠. 뭐뭐에 주목하다 집중하다. 바로 그 가족의 플라스틱 프리 라이프 여러분 플라스틱 프리 뭐뭐 명사를 쓰고 프리 하면은 무엇이 없는 뜻이죠 자 그래서 어, 요즘에 뭐라고 씁니까 슈거 프리 봤습니까 설탕이 없는 이렇게 이제 어 성분표 이제 영양 성분표 같은데 뭐 이렇게 딱 적혀 있죠 어떤 음식을 음식이 이렇게 포장된 거 이제 우리가 살 때는 자 그럼 플라스틱 프리 하면 무엇이 없는 그 플라스틱이 없는 삶 그죠 그래서 이웃들은 그 가족의 플라스틱 없는, 플라스틱 프리 샵, 플라스틱 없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에, paying attention to 하고 있습니다. 뭐 했습니다? 주목하고 있습니다. Kate Anderson, BNS. BNS에서 Kate Anderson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스텝 1의 기사를 잘 이제 잘 듣고, 구체적인 내용 두 가지 학습 목표 포인트 부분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걱정을 표현할 때는 be worried about도 가능하지만 become이라고 하는 이 형식 동사를 쓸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it is important to 부정사. 이것은 뭐뭐 하는 것이 중요하다 강조하는 표현이 되면서 이때 it은 가주어 it. 투 부정사 이하 구문은 진주어 구문이다. 이것은 나중에 문법 설명과 연계가 되고 있다. 반드시 기억하기 바랍니다. Now let's move on to step 2. 스텝 2로 넘어가 볼까요? Think about the resources we waste in our daily life. Then talk about how to reduce them with your partner. 자, 우리가 resources 하면 자원들을 말하는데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waste 낭비하고 있는 자원들에 대해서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난 뒤에 얘기해 봅시다. How to reduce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with your partner 짝과 함께 대화를 나눠 봅시다 했어요. Uh, we can see three kinds of resources 세 가지 자원들이 이제 소개되고 있습니다. The first one paper 종이. 사람들이 종이 되게 낭비하죠. The second one water 물입니다. 물을 굉장히 낭비합니다. Number three Electricity. 전기를 아주 낭비합니다. 사용하기 전에도 코드를 막 꼽아놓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첫 번째, to carry our own cups. 우리 자신의 컵을 들고 다니는 겁니다. 요즘에 제로 웨이스트 샵이라는 것도 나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자, 자기 자신의 컵, 자기 자신의 화장품, 용기 이런 것들을 갖고 가는 겁니다. To reduce unnecessary paper box packing. Reduce, 줄이는 거죠. Unnecessary paper box packing. 불필요한 종이 박스 포장을 줄이는 겁니다. To use a notebook made of recycled paper. 자, 공책을 사용할 때는 made of recycled paper. 재활용된 종이로 만들어진 공책을 사용해라. 자, 이런 제시 방법이 있습니다. Water 물을 줄이는 방법 볼까요? To take shorter showers. 자, 샤워 시간 줄이기. To do less laundry. 자, laundry 하면 세탁인데. to do 부처가 do laundry 하면 세탁을 하다요. 근데 less를 붙이면 비교급. 더 적은 세탁을 하기. 그러니까 빨래를 줄이기. to turn off the tap while brushing your teeth. turn off 하면 끄다였죠. 수도꼭지를 끄기. while brushing your teeth. 양치하는 동안에 수도꼭지를 끄기. 그다음 세 번째 전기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to turn off all appliances after using them. turn off 끄는 거죠. all appliances 가전 제품들입니다. after using them 그것들을 사용하고 난 뒤에는 모든 가전 제품을 끄세요. to buy energy efficient products 그리고 가전 제품 물건을 살 때는 energy efficient 에너지 효율성이 높은 제품을 사세요. to use stairs instead of an elevator 엘리베이터 대신에 스테이어스 계단을 사용하세요. 이런 것들이 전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예시 대화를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예시 대화를 보면서 선생님과 같이 한 문장씩, 한 문장씩 따라 읽어봅시다. How can we reduce the paper we use? How can we reduce the paper we use? We can carry our own cups and reduce unnecessary paper box packing. We can carry our own cups and reduce unnecessary paper box packing. It is also important to use a notebook made of recycled paper. It is also important to use a notebook made of recycled paper. 자, 여러분들 요와 같은 지금 대화 형식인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어 사용하는 종이를 줄일 수 있을까? 그때 이제 제시된 방법들을 여기 문장의 틀 안에 넣어 주면 됩니다. 우리는 자신의 컵을 가지고 다닐 수 있고 불필요한 종이 박스 포장을 줄일 수 있어. 그리고 강조하는 말 It is also important to 부정사 써가지고 재생 용지로 만든 노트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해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겁니다. Number two 대화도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자 우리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봅시다. How can we reduce the water we use? How can we reduce the water we use? We can take shorter showers and do less laundry we can take shorter showers and do less laundry. it is also important to turn off the tap while brushing your teeth it is also important to turn off the tap while brushing your teeth number three. how can we reduce the electricity we use how can we reduce the electricity we use we can turn off all appliances after using them and buy energy efficient products. We can turn off all appliances after using them and buy energy efficient products. It is also important to use stairs instead of an elevator. It is also important to use stairs instead of an elevator. 여러분들 우리가 실제로 그러면 환경에 관련된 자덜 쓰며 살기라는 Living with less 라는 제목의 Communication task 우리가 어 대화문 읽고 서로 이제 강조하는 표현 연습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8과의 문법 포인트 1, 문법 포인트 2 강조하기 그리고 가정법 과거 표현 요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 수강 강의를 듣고 나서 여러분들, 클래스 카드 8단원 단어 학습, 암기 학습, 리콜 학습, or 매칭 게임, 요거를 갖다가 성실하게 과제를 할수 있도록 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